오늘은 서울 왔어요.
이런 익숙한 연습실. 짜란. 그럼 저게 비춰주셔야죠.
어디 어디?
연습실
아.
한 40개 먹으면 징 하나 준다던데. 공장 갖다 주면.
선생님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자, 우리는 어디 연습실이었죠?
왜?
어디 연습실?
주원이네 연습실.
<laughs> 그
아니야. 주소가 어디였죠?
광진구.
네, 광진구에 있는 우도농악.
서울 광진구 <laughs> 담양 우도농악 보존의 서울지부 연습실에서 연습을 마쳤고요.
지금은 어디를 가고 있냐면은
광무대로 가고 있습니다.
광무대 동대문
동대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동대문역으로 갑니다.
네, 가고 있습니다.
듀타로 가고 있습니다. 듀타.
1시간 연습을 하고 이제 진도북 반주를 해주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30분을 달려가야 됩니다.
약 30분 정도 걸리는데, 그치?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가서 더 이따가 봐요.
이따 봐요.
두타에서 만나요.
듀타. 보고 싶어. 신청하셔야 돼요.
자, 우리는 힘든 동대문 거리를 이겨내고 막힘을 이겨내고 20분 만에 공연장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랑 수건밖에 없어서
짐 챙겨서 가야지 이제.
여기다가 아니면 이거 여기
음료수 두 명 하지 마.
아, 이거 가지고 거야?
오늘의 장구제비 미작씨, 오늘의 쇠제비 지원씨, 오늘의 징 양주씨,
오늘의 북 도연씨. <laughs> 그래서 어디야?
자, 이제 여기서
웹사이트상의 그 홈페이지 접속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주고, 그럼 한 15분 정도, 15분, 10분인데 그때는 같이 나와서 이 플로어에 앉아 계실 거예요. 같이. 그래서 소개도 올리고, 그리고 나서 학생
좀 적게 쓰고 여기 앞에서 이제 돌면서 많이 노는 거 좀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배고프면 밥 끝나고 나서 들어와서 나중에
꽹과리의 김지원, 타악 연희단 꼭두의 장단 반주로 진도 북놀이 보유자 김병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만나는 게 낫겠지?